안녕하세요. 멋진 아이디어로 탄생한 당신의 어플리케이션. 이제 세상에 선보이고 수익도 창출해보고 싶으실 텐데요. 유료 앱을 판매하거나 앱 내 결제 기능을 탑재하기 위해선 반드시 거쳐야 할 절차가 있습니다. 바로 통신판매업 신고입니다. 통신판매업 신고를 위해서는 가장 먼저 사업자 등록이 선행되어야 합니다. 사업자 등록은 가까운 세무서를 방문하시거나 국세청 홈택스 웹사이트를 통해 온라인으로 신청할 수 있습니다. 홈택스를 통한 온라인 신청은 삼 일 내에 처리가 완료되니까 편리하죠. 사업자 등록증을 발급받으셨다면 이제 통신판매업 신고를 할 준비가 끝났습니다. 여기서 정말 중요한 포인트가 있습니다. 소프트웨어 개발자와 일반적인 전자상거래 사업자의 통신판매업 신고 절차가 다르다는 점이에요. 일반적인 전자상거래 사업자는 구매안전서비스 이용확인증, 즉 에스크로 확인증을 제출해야 합니다. 이걸 받으려면 은행이나 피지사에 가서 복잡한 절차를 거쳐야 하죠. 하지만 우리 소프트웨어 개발자들은 다릅니다. 구매안전서비스 비적용 대상 확인서 한 장만 내면 끝이에요. 왜냐하면 앱스토어나 구글 플레이스토어를 통한 디지털 콘텐츠 판매는 전자상거래법 시행령 제팔 조 제이 호에 따라 구매안전서비스 비적용 대상이거든요. 훨씬 간단하죠? 통신판매업 신고는 정부 민원 포털인 정부이십사 웹사이트에서 진행합니다. 자세한 신고 절차는 아래 설명란에 기존에 만들어둔 영상 링크를 달아뒀으니까 그 영상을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. 간단히 말씀드리면 첫 번째, 정부이십사 홈페이지에 로그인하시고 두 번째, 검색창에 통신판매업 신고라고 입력하세요. 세 번째, 통신판매업 신고 시공고 민원 서비스를 신청하시고 네 번째, 신청서를 작성하고 서류를 첨부한 다음 다섯 번째, 민원 신청하기 버튼을 누르면 됩니다. 이제 오늘의 핵심 내용입니다. 구매안전서비스 비적용 대상 확인서는 어디서 다운로드 받을 수 있을까요? 영등포구청, 도봉구청, 강동구청 등 각 구청 홈페이지에서 다운로드 받을 수 있습니다. 라이브클래스 같은 사이트에서도 받을 수 있어요. 링크는 아래 설명란에 달아드릴게요. 이 확인서를 어떻게 작성해야 할까요? 먼저 해당 사유를 체크해야 하는데 여러 항목 중에서 정보통신망으로 전송되거나 제삼자가 배송을 확인할 수 없는 재화 등을 판매하는 거래라는 항목을 체크하시면 됩니다. 이는 전자상거래 등에서의 소비자 보호에 관한 법률 시행령 제이십 조 제삼 호에 해당하는 내용이에요. 그 다음 소명 내용을 작성해야 하는데 여기에는 좀 더 구체적으로 적어주시는 게 좋습니다. 예를 들어 구글 플레이스토어 및 애플 앱스토어를 통한 모바일 애플리케이션 판매로 디지털 콘텐츠를 정보통신망으로 제공하는 서비스입니다. 라고 적으시면 됩니다. 마지막으로 서명하거나 도장을 찍으시면 되는데 개인 사업자는 서명이나 개인 도장으로 충분하고 법인은 법인인감을 꼭 찍어야 합니다. 신청서 작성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업체 정보는 사업자 등록증에 적힌 상호, 사업자 등록번호, 연락처 그리고 사업장 소재지를 그대로 입력하시면 됩니다. 대표자 정보는 대표자의 이름과 생년월일 등 인적사항을 정확하게 기입하시고요. 신청 내용에서 판매 방식은 기타를 선택하시고 취급 품목도 기타를 선택한 후 모바일 어플리케이션이라고 적으시면 됩니다. 구비서류 첨부 단계에서 바로 여기가 소프트웨어 개발자의 핵심입니다. 앱이나 소프트웨어 같은 디지털 콘텐츠는 법적으로 구매안전서비스 의무가 면제되기 때문에 우리 앱 개발자들은 일반적인 구매안전서비스 이용확인증 대신 방금 말씀드린 구매안전서비스 비적용 대상 확인서를 제출하면 끝이에요. 좋은 소식이 하나 더 있습니다. 예전에는 통신판매업 신고증을 받으려면 구청에 직접 가야 했는데 이천이십일 년 오월 이십일일부터는 온라인으로 모든 절차를 완료할 수 있게 되었어요. 어떻게 하냐면 첫 번째, 정부이십사에서 통신판매업 신고를 완료하시고 두 번째, 보통 이 일에서 삼 일 후에 승인 문자를 받게 됩니다. 세 번째, 위택스에서 등록면허세를 납부하시고 네 번째, 다시 정부이십사의 마이지오브이 개인화 메뉴에서 서비스 신청 내역에서 통신판매업 신고증을 다운로드 받으시면 됩니다. 더 이상 구청에 갈 필요가 없어요. 집에서 모든 절차를 완료할 수 있어서 정말 편리해졌죠. 등록면허세는 지역에 따라 차이가 있습니다. 인구 오십만 이상의 대도시는 사만 오백 원, 시 지역은 이만 이천오백 원, 군 지역은 일만 이천 원입니다. 서울이나 부산 같은 대도시에서는 사만 오백 원 정도라고 보시면 됩니다. 납부 시기는 최초 신고할 때 한 번, 그 후로는 매년 일월에 정기분으로 납부하시면 되는데 정확히는 일월 십육일부터 삼십일일까지가 납부 기간입니다. 납부 방법은 위택스에서 온라인으로 납부할 수 있습니다. 등록면허세는 지방세라서 국세청 홈택스가 아닌 위택스에서 납부하는 거예요. 한 가지 주의하실 점은 십이월에 신고하시면 신고할 때 한 번 내고 바로 다음 달인 일월에 정기분으로 또 한 번 내야 해서 짧은 기간에 두 번 납부하게 됩니다. 그래서 가능하면 연초에 신고하시는 걸 권장드려요. 하나 더 알려드릴 게 있는데 나중에 사업을 그만두시게 되면 통신판매업도 별도로 폐업 신고를 해야 합니다. 사업자 등록 폐업과는 별개로 통신판매업 폐업 신고도 따로 하셔야 한다는 점 기억해주세요. 오늘 내용을 정리해드리면 소프트웨어 개발자의 통신판매업 신고 핵심은 바로 구매안전서비스 비적용 대상 확인서 제출입니다. 일반적인 전자상거래 사업자와 달리 복잡한 에스크로 절차 없이 간단한 확인서 한 장으로 통신판매업 신고를 완료할 수 있어요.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부터는 모든 절차를 온라인으로 처리할 수 있게 되어서 정말 편리해졌습니다. 이제 여러분의 멋진 앱으로 수익 창출의 첫걸음을 내디뎌 보세요. 서울 도심 주요 지역의 사업장 주소지가 필요하시다면 비즈코리아 공유 오피스를 이용해보세요. 신촌, 마포, 영등포, 왕십리 등 서울 주요 역세권에서 오 분 거리 내에 위치해 있습니다. 모든 지점은 기본적인 업무시설과 회의실을 갖추고 있으며 관리자들이 상주하여 철저하게 관리하고 있습니다. 언제든 편한 마음으로 믿고 찾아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이상 비즈코리아 공유오피스였습니다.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